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에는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소식들을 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딱 10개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는요, 바로 벤츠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벤츠가 사실 SL 클래스에 대해서 단종 논란이 조금 있었습니다. 근데 지난 20일에 이 SL 클래스가 신형 S클래스를 개발 의사를 밝히면서 단종 논란을 잠재웠는데요. 그래서 SL 클래스 같은 경우는 지난 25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954년에 300 SL로 시작해 각종 레이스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벤츠를 대표하는 고성능 스포츠카 라인업으로 명맥을 유지했는데요. 하지만 변화하는 환경과 선호하는 세그먼트 수요가 이동함에 따라서 긴 보닛과 대배기량 엔진, 우렁찬 소리가 특징인 SL은 점차 침체기에 겪었다 합니다. 또 럭셔리 오픈카를 지향하는 S클래스의 카브리올레와 그다음 고성능 스포츠카의 AMG GT 등장은 SL 클래스의 자리를 위협하고요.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게 아니냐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이와 관련해 벤츠는요, 사실 무근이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토비아스 메스 메르세데스 AMG 회장은요, 외신과 인터뷰를 통해서요, 신형 SL 클래스 개발을 착실하게 준비하고 있다면서 역동적인 성능과 편안한 주행 감성이 완벽하게 타협을 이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직접 말했고요. 하지만 조금 일부에서는요, 고성능을 담당하는 AMG가 독자 개발한 GT가 있는 만큼 차세대 SL 클래스는 안락한 장거리 크루징에 초점을 맞춘 스포츠카가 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AMG가 담당해 개발 중인 SL은요, 강성이 강한 하드톱 대신 소프트톱을 넣어서 실용성을 높였고요. 뒷좌석 공간을 한층 키울 것으로 예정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제 엔진과 이제 배출가스를 규제를 고려해가지고요, V12 6.5리터 가솔린 대신에 V8 4리터, V8 4.0리터 터보차징과 함께 전기모터로 결합을 형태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저도 기사를 조금 찾아보면서 몇 번 있었어요. 여러 번 조금, 몇 번이나 여러 번 조금 논란이 있었는데 이번에 한 번에 잠을 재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갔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테슬라 이야기인데요. 일단은 테슬라가 중국에서 이 조금 전소하는 사건이 있어가지고 발생했는데, 다행히 중국의 이 사상자는 발생이 되지 않을까요? 않았지만 향후 테슬라 중국 산업의 제동이 될 수 있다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뉴스에서도 나왔었는데 주차 중인 상태에서 저절로 불이 난 상태였습니다. 모델 S가 전소가 됐고요. 그래서 테슬라 측은 정부 당국 조사와 적극 협력한다는 방침이 있다. 이게 이제 CCTV로 공개가 됐는데, 이날 이제 10시 전날 밤 10시쯤에 이제 상하이시의 한 주차장 건물 주차장에 있던 모델 S에서 불이 났다고요. 이 사고로 시작된 모델 S와 인근 주차장이었던 여러 대가 또 불이 탔다고 합니다. 일단은 다행히 사상자는 없다 하고, CCTV에서는 지금 차량 밑에서 갑자기 연기가 피어오르니 섬광과 함께 폭발이 일어나 불길이 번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카고 지금 사실 지난해 사실 이 제동이 걸, 이제 산업의 제동이 걸렸던 이유는 지난해 이제 1월에 상하이시 린강 산업구에서 테슬라 기가팩토리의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테슬라는 지금껏 미국에 생산한 차량을 이제 중국에 가져와 팔았지만 이제 관세 장벽에 넘어 직접 중국 전기차 시장을 공략하고자 대규모 투자를 단행한 것인데요. 총 500억 위안에 투자될 이 공장은요, 향후 모델 3 등 연간 최대 50만 대의 전기차를 생산할 예정인 공장이랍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의 제동이 걸릴 수 있다고 하고, 하지만 테슬라는 적극적으로 협력을 한다고 하니까요. 일단은 어떻게 되는지 마무리가 좀 잘 됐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야기도 테슬라 이야기입니다. 테슬라가 2020년형 테슬라 모델 S와 그다음 X를 생산하기로 시작을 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2020년형, 이제 어떻게 보면 그렇죠. 테슬라 모델 S와 X는요, S와 X는 새로운 모터가 탑재가 되어서 주행거리가 좀 증가가 되었고요. 또 서스펜션과 충전 속도 또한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전륜 모터 변화인데요. 기존의 이제 모델 같은 경우, 기존의 모터 같은 경우에는 AC 유도 전기 모터로 사용했는데, 이번 2020년 테슬라 모델 S와 X는 영구자석 동기 모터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단 후륜에는 여전히 AC 모터가 장착이 됐다 하고요. 그리고 배터리도 100kWh급의 배터리가 장착이 되었고, 하지만 보다 조금 효율적인 모터 설계를 통해 주행거리를 증가를 시켰다고 합니다. 2020년 테슬라 모델 S의 long range 모델 같은 경우는 완충 시 약 370마일, 우리나라로 이제 595km까지 갈 수 있다고 하고요. 모델 X 같은 경우는 325마일, 약 523km까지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지금 각각 35마일, 30마일씩 늘어난 거리인데요. 주행거리는 이제 모두 미국 환경보호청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가속 성능과 성능 또한 이제 향상이 되었는데요. 모델 S의 제로백의 스탠다드 모델 같은 경우 4초, 롱 레인지 모델이 3.7초고 X 모델은 각각 4.6초와 4.4초입니다. 그래서 조금 한 0.12초 정도 빨라진 것 같습니다. 즉 제로백이 0.12초 정도 빨라질 것 같고, 또한 이제 전체 이제 200kW급의 V3 슈퍼차저 충전기를 이용해 보다 빠른 속도로 충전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제 주행 스타일과 또 도로 상태에 따라 변하는 adaptive air suspension이 또 적용됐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조금 가격도 조금 다운이 되고 시작했어요. 롱 레인지 모델, 그 모델 S의 long range 모델 같은 경우는 78,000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9천만 원부터 시작을 한다고요. 모델 X의 스탠다드 모델은 83,000달러, 우리나라가 9,500만원 정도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테슬라는요, 미국에서 지금 모델 S와 X 차주들이 새로운 모델 S와 X를 구입하는 경우 2만 달러, 약 2,300만 원에 달하는 Ludicrous 모드를 무료로 제공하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테슬라도 이제 원래는 1세대 모델인데 상품성 개선 모델을 이제 출시를 하고 생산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아무래도 기존에 있는 모델 같은 경우는 더 떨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고 얘기를 하고 싶네요. 그래서 그렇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자, 그 다음 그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했고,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BMW 이야기인데요. BMW 그룹이 이제 생산 시스템을 사용하기 쉽고 효과적인 가상현실 및 증강현실 어플리케이션을 적극 도입해가지고요, 빠르고 유동적인 생산 공정을 수립을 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실제 사진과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현실에 가까운 가상현실 이미지와 실제 이미지를 보완하는 증강현실 어플리케이션은요, 작업 훈련과 숙련도를 높이는 용도, 그다음에 조립 라인에서는 워크스테이션 계획 또는 수많은 품질 관리에 있어서 강력한 도구로 쓰인다고 합니다. 이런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데 있어 광범위한 IT 전문 지식이 필요하지 않아 쉽게 활용하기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가상현실 덕분에 건설, 공장, 엔지니어링, 물류, 조립 분야의 기획자들은 생산 인력과 함께 새로운 생산 영역을 평가하고요, 3D를 통해 또 새로운 공정을 시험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BMW 그룹은요, 이미 수년간 특수 3D 스캐너와 또 고상도 카메라로 실제 공장 구조를 디지털 방식으로 포착해 왔는데요. 이 새로운 생산 시스템을 위해서 그룹 내에서는 생산 아카데미에서 매니저, 생산 기획자, 프로세스 리더, 품질 전문가들 대상으로 생산 절약 원칙에 대해서 또 교육을 한다고 합니다. 또 이러한 이제 교육을 통해서 이제 작업 현장에 전달을 하게 되는데요. 약 18개월 동안 AR 고글을 엔진 조립 유닛의 훈련 세션에 사용되어 왔고요. 시각화는 이제 참가자들에게 모든 프로세스 단계를 안내를 하고 구체적인 이제 정보를 통해 음성 컨트롤을 통해 훈련 속도를 조율하면서 자신의 속도로 작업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지금 뭐 내년 이 시스템은 지금 소프트웨어는요, 지금 모든 직원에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 하고요. 또 네, 그렇다고 합니다. 사실 지금 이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이용하는 공장을 이제 BMW가 지금 굉장히 빠르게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번에 이 기사를 통해서 또 거의 지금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사진까지 공개가 되어가지고 봤는데 정말 이게 미래인지 현실인지 구분하기 어렵도록 정말 잘 구현을 했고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아무래도 제가 생각하기에도 조금 더 품질에 대해서 또 품질 향상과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또 제품의 또 결함 이런 불량 제품들을 또 꺼낼 수 있는 그런 효과까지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이야기로 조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르노인데요. 바로 르노가 유럽의 대표적인 경상용 밴 캉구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캉구가 신모델인데요. 신모델과 함께 전기차 버전은 내년에 출시한다는 계획을 밝혔다고 합니다. 지난 24일 오토 익스프레스, 그 다음에 카스쿠프 등 외신에 따르면요, 르노가 이제 전기 경상용 밴 캉구 ZE 컨셉트카를 공개를 하고요. 미래 디자인 방향과 비전에 대해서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이 캉구 ZE 컨셉트카는요, 내년 양산형 모델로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캉구 ZE는요, 유럽에서 지난 7년간 가장 많이 팔린 경상용 전기차로 누적 판매량이 25,000대 이상이라고 합니다. 2017년에 모델 변경을 통해서 60마력의 전기 모터와 33kWh 배터리가 적용이 되었고요. 완충까지는 6시간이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유럽 연비 기준은 1회 충전거리가 270km라고 합니다. 270km. 2인승 모델이 있고 5인승 모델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모델이 있다고 하고, 적재량은 650에서 639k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이제 국내 이야기인데, 지금 이 마스터와 함께 지금 현재 이 캉구에 대해서도 지금 검토 중인 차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그렇다 하고, 그래서 그렇다고 하고, 지금 컨셉트카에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 일단은 전면부는 이제 최신 르노 디자인에 적용된 그릴과 C자형 램프가 정체성을 좀 나타냈고요. 그릴은 대체적으로 막혀있지만 앞범퍼 역시 공기 역학성 고려한 디자인이 적용돼 실용성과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전기차다움을 연출을 했다고 하고요. 측면부는 현재 캉구와 비슷한 실루엣의 전혀 다른 디자인이 배합이 됐다 합니다. 전면부 끝 부분에서 백색 램프를 넣고 측면에는 슬라이딩 도어 손잡이부터 후변 테일 램프까지 이어지는 라인에도 동일한 백색 램프를 넣어서 차량 전체가 하얀 띠로 좀 둘러져 있는 느낌을 받았고요. 그래서 이미지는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powertrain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하지만 이제 조금 훨씬 더 높은, 캉구 ZE보다 훨씬 더 높은 효율성의 배터리 시스템이 적용될 가능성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아직 이제 내년에 양상되니까 추후에 뭐 그때 자세하게 동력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는데요. 그 다음 이야기는 구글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글이 이제 전기자동차 사용자를 위한 한 단계 진화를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구글은요, 지난 23일, 현지 시간 23일입니다. 미국과 영국 등에서 EV 충전소 위치는 물론이고요, 사용 여부를 알 수 있는 실시간 사용기능 알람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 전기차 보급이 좀 증가하면서 충전소 또한 확대 추세에 있고 주행거리가 또한 길어지면서 이와 관련된 걱정이 줄어든 반면에 또 충전소가 찾았는데 또 다른 전기차가 충전 중이면 적지 않은 시간을 길어져야 하는 불편함이 커질 수 없다고 하죠. 그래서 이 구글은요, 이제 전기차 사용자들이 시간과 전력 낭비를 최소화하기 위해 미국과 영국에서 실시간으로 EV 충전소 사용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실시한다고 블로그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지금 외신에 따르면요, 지난해 말 기준으로 미국에 설치된 충전소는요, 약 2만 개가 넘다고 하고요. 영국 같은 경우에 1만 16,500개에 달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구글에 따르면요, 새로운 지도 서비스인 차지마스터, 이비고, 세마커넥트 등의 네트워크에 속한 충전소가 포함되면 향후 글로벌 전기 충전소 차지 포인트까지 포함될 예정이라 합니다. 해당 서비스는요, 지금 충전소 위치는 물론 포트 유형, 충전 속도는 물론이고요, 차량 사용 가능한 충전 포트가 몇 개 있는지도 알려주고, 다른 모두 지도 위치의 서비스와 마찬가지로 해당 장소에 대한 사진 평점, 리뷰 등 개인적 질문들도 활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구글에도 전기차 충전소 위치 및 사용 여부를 알려주는 몇몇 앱들이 있지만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구글 지도가 해당 서비스를 도입을 결정하게 되면 좀 전기차 사용자들이 편리함을 더 커질 것을 하고 있고요. 사실 우리나라에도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거 있어요. 어플이 있긴 한데, 물론 자동차에도 있어요. 저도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카셰어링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사용을 많이 하는데 그때 충전소 위치는 표시가 되어 있지만 실시간으로 운전하면서, 근데 사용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는 그건 안 나오고 있고, 대신 이제 어플로 통해서 좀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특히나 이제 구글이라는 구글 지도가 정말 많이 쓰이거든요. 사실 우리나라는 그렇게 많이 안 쓰는 편인데 외국에서는 정말 많이 쓰는 지도 중 하나예요. 지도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또 충전소 위치나 서비스 기능까지 더 넣으면 아무래도 더 커질 확률이 커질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고요. 그 다음 이야기로 계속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요, 바로 아우디 이야기인데요. 아우디가 이제 R8의 R8의 후속 차종으로 전기차로 선보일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되었다고 합니다. 영국 자동차 전문 매체인 카매거진이 지난 23일에 전한 바에 따르면요, 아우디는 가칭 이트론 GTR이라는 이름의 순수 전기 스포츠카를 오는 2022년에 출시할 계획이라 합니다. 이 이트론 GTR은요, 95kWh급의 전고체 배터리 모듈과 3기 모터를 장착해가지고요, 최고 출력이 670마력, 정지 상태에서 제로 빼기 2초 내외의 가속 성능을 지닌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요, 이 지금 가칭이 되고 있는 이제 차량의 플랫폼은 J1이 유력시 된다고 합니다. 이는 이제 포르쉐 타이칸, 아우디 이트론 GT에 적용이 예고되는 폭스바겐 그룹의 전동화 플랫폼에 속한다고 하고요. 다만 이제 출시 시점이 보다 늦어질 가능성이 배제할 수 없는 분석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폭스바겐 그룹은요, 지난 2012년부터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연구에 지금 돌입한 상태지만 상용 시점은 2025년 이후에 예고됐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는 이제 현행 리튬이온 배터리 대비 안정성과 효율성이 보장이 되지만 또 생산 원가 등 경제성의 문제로 양산 체계를 구축하는 데 좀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업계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그렇다고 하고, 그리고 내년에 이제 아우디는요, 포르쉐 타이칸에 기반으로 한 순수 전기 스포츠카의 이트론 GT를 우선 선보일 예정이라 하고요. 추후에 R8을 후속 모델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근데 R8이 정말 단종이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되게 아쉬워했는데 조금 그 아쉬움을 조금 덜어낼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계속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구글의 자회사인 웨이모가 있습니다. 웨이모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 웨이모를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웨이모는 그 약간 원래는 이제 서비스 업계예요. 서비스 이제 자율주행 서비스 업계인데 세계 최초로 또한 자율주행차 생산 직접 나선다고 합니다. 그래서 웨이모는요, 디트로이트에 있는 엑슬 전문 제조사인 아메리칸 엑슬의 공장을 임대해가지고요, 피아트 크라이슬러와 재규어 모델을 베이스로 자율주행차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웨이모는요, 공장을 임대하고 가동하는데 1,360만 달러, 우리나라 달러로 155억 4천만 원을 투자해가지고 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웨이모의 자율주행차 생산 공장 인근은요, 크라이슬러를 부품을 공급하는 업체들이 많아서요, 이 지역경제 살리는데도 큰 몫을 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제 생산이 시작되면 400명 이상의 새로운 일자리가 또 얻게 될 것으로 또 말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웨이모는요, 이거는 뭐 지난 1월에 이제 자율주행차 생산 공장을 설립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바가 이미 있고요. 그래서 아니진 않지만, 소위 웨이모는 이제 구글의 자율주행차 개발 부분을 맡았던 회사, 원래는 부분인데, 그러니까 구글 안에 있는 한 파트 부분이었는데, 이제 2016년에 분리한 회사고요. 그래서 이 존 크라이빅 CEO는요, 인터뷰를 통해서 아메리칸 엑슬과의 파트너 관계를 통해 기존 시설의 용도를 전환하고 일자리를 잃는 지역 인력을 복귀시킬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아메리칸 엑스레이 이제 프론트 X 생산 공장은요, 이제 지난 2012년 이후 가동이 멈춘 상태로 방치되어 왔고, 현지 부품 업계가 sequencing 센터로 사용을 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하고요. 그러면 진짜 사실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자율주행차를 지금 생산하는 업계가 지금 하나 더 있어요. 바로 GM, 제너럴 모터스가 지금 약간 그런 움직임이 보이긴 하는데, 지금 일단 웨이모가 지금 조금 한 발 더 앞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향후에 지금 그러면 나중에 잡았을 때는 이제 생산하는 모습까지, 네, 그 기사화가 되면 그때 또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야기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폭스바겐인데요. 폭스바겐은 현재 개발 중인 순수 전기차 ID의 주행 가능 거리가 공개가 되었답니다. 외신에 따르면요, 다음 달 8일부터요, ID 해치백에 대한 이야기 시작이 되었다고 하고요. 오는 9월에 열리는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양산 버전을 최초로 공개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하지만 외신들은요, 지금 올해 출시되지 않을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ID는 이제 MEB 모듈형 구조에 기초한 전기차로서 브랜드가 개발한 첫 번째 전기차 모델인데, 1회 충전에 330에서 550km로 달릴 수 있는 3개 배터리 옵션을 갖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 좀 특징인 게 3개 배터리인데, 지금 폭스바겐 그룹이 LG화학, 그 다음에 SK이노베이션, 그 다음에 중국의 CATLA라는 중국의 배터리 업계랑 지금 약 이 세 업계에 대해서 한 40년치 배터리를 지금 계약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이제 그 배터리 회사마다 그 셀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이제 키로수가 좀 달라지는데, 그래서 이 세 개 배터리로 옵션을 갖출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 ID 전기차의 비율은요, 올해 초에 발표된 시트 L본 콘셉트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ID는요, 또 곧 출시된 신형 골프보다 약간 길어질 것으로 약간 예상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피사트 또 수준의 또 내부 공간을 확보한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하고요. 지금 가격이 정말 놀라운 게 기본 3만 유로입니다. 3,864만 원대 시작은, 그 우리나라 보조금을 빼면 1,700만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예를 들어서 일단은 만약에 지금 세 가지 모델로 세 가지 버전이 나온다는데, 엔트리 레벨이 이제 48kWh 버전은 330km, 그다음 중간 사양은 450, 맞아요. 대용량은 이제 550 이렇게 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모든 버전의 후륜에 168마력의 전기 모터를 기본 장착을 한다고 합니다. 9월에 한번 또 이야기 나오면 그때 나오고 있고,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충분히 대략 짐작이 가고 있는 상황이긴 하긴 해요. 저도. 자, 이런 마지막 이야기는요, 바로 제너럴 모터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너럴 모터스 GM이 미국 특허청에 볼트 EUV라는 상표 등록을 신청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신에 따르면요, 지난 9일 GM이 GM이 낸 상품권 신청서에서 이 넘버가 공개가 되었고 이 용도가 이제 자동차 상품의 이름으로 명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EUV라는 명칭은 EV와 SUV에 결합할 가능성이 지금 높아 보이고 있는데요. 만약 EUV의 뜻이 Electronic Utility Vehicle 이라면 볼트 EUV의 SV 형태 혹은 크로스오버 형태가 차량이 될 것이며, 또 곧 출시된 쉐보레의 전기차 모델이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GM은 지난 3월에 미국 디트로이트 오리온 공장에 3억 달러 투자를 하겠다고 발표를 하고 향후 쉐보레 전기차 모델의 개발 계획을 또 확정을 했죠. 또 이 공장에서는 이제 볼트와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는 신형 전기차들을 만들 예정이랍니다. 현재 이제 오리온 공장에 대해서 얘기하면 현재 쉐보레 소닉이라는 차량이 있고요. 쉐보레 볼트 EV 그리고 크루즈 AV 프로토타입 등을 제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2017년 발표에 따르면요, GM은 2023년까지 최소 20대의 신형 전기차를 출시할 계획을 하고요. 추후에 등장할 쉐보레 전기차에 대해 확실한 것은 현재 볼트 EV에 사용된 BEV2 플랫폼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새로 선보일 전기차인 경우는 이제 볼트 EV보다 좀 큰 사이즈를 가질 것에 이야기에 따라서 이코노스급 이상의 전기차가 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 하니까 조금 이거는 조금 지켜볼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용이 또 새로운 내용이 나온 대로 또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해외 자동차 소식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오토트렌드는요, 네이버 티스토리, 밥방과 파티 유튜브에서 오토트렌드라는 닉네임을 활동하고 있습니다. 뭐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리뷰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구독 및 구독, 그 다음에 구독 및 후원, 그 다음에 구독 및 좋아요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이 준비되었으니까요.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 주 수요일 새로 해외 자동차 소식 들고 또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수요일 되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